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클래식의 대명사라고 할 수가 있는 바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바흐의 정식 이름은 요한 세바스티안 바흐가 되겠습니다. 네, 흔히 음악의 아버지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네, 베토벤은 바흐를 가리켜서 화성의 아버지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네, 바하 바하 하는데 이것은 일본식 이름이 되겠습니다. 근데 요즘은 전부 다 바흐라고 이제 정식으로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바흐란 말은 독일어로 시냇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음악이 브란덴부르크 협주곡 5번이 지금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이 브란덴부르크 협주곡은 바흐의 그 협주곡 작품 중에서 가장 규모가 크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부 6곡으로 되어 있는데, 네, 1712년에 작곡을 했습니다. 네, 브란덴부르크라고 하는 것은 그 지역에 후작이 있었는데 그 이름이 크리스찬 루드비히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귀족이기 때문에 자기 집에 우수한 개인의 그 사설 악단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협주곡을 이제 수집도 하고 했는데, 근데 이 루드비히 후작이 바흐에게 정식으로 의뢰를 해서 작곡한 곡이 브란덴부르크 협주곡이 되겠습니다. 네, 6곡으로 되어 있는데, 네, 바흐의 음악이 흔히들 좀 지루하고 어렵다고 이야기합니다. 예, 그런데 이런 음악들은 처음에는 어려워도 자꾸 들으면 점점 좋아지고 담백한 맛을, 음악의 맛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바흐에 대해서 잘 모르시면 우선에 브란덴부르크 협주곡을 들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그러면은 <clears throat> 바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흐는 1685년 중부 독일에 있는 아이제나흐에서 요한 암브로지우스의 여덟 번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바흐의 집안은 16세기 중반부터 18세기까지 250여 년 동안 약 50여 명의 음악가를 배출한 집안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네, 유전학계의 연구 대상이 될 만큼 음악의 명문 집안이 되겠습니다. 아버지는 거리에서 음악을 연주하는 악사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늘 그 음악적인 분위기에서 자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게 바이올린을 배우고 또 아버지의 사촌이라고 할 수가 있는 당숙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오르간 이제 연주자였는데 이 사람이 오르간도 배우고 늘 당숙의 그 오르간 소리를 듣고 자랐다고 합니다. 근데 9세 때에는 안타깝게도 바흐는 부모를 모두 잃는 불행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제 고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어서 큰 형인 요한 크리스토퍼의 집에 살면서 형에게서 음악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바흐는 원래 음악적 재능이 뛰어났습니다. 그리고 성실하고 노력파였습니다. 그런데 형이 음악을 가르쳐 줬는데 얼마 되지 않아 가지고 형의 실력을 뛰어넘게 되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바흐는 이제 나이가 들자 형에게 더 이상 신세지기가 어렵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형 집에서 나와서 북부 독일에 있는 뤼네부르크라는 도시로 갔습니다. 근데 거기에 가서 교회의 합창 단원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 합창 단원이 되면은 우선 학비를 면제해주고 고등학교를 다닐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1702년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흐는 이제 본격적으로 오르간 연주자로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또 중요한 자신의 그 음악적 경력이라고 할 수가 있는 10년 동안 바이마르 궁전 악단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아른슈타트 교회에서 또 활동을 했습니다. 성 브라지우스 교회에서 활동을 하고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하면서 바이올린과 오르간 연주자로 일을 했습니다. 1723년 바흐는 라이프치히 아주 많이 알려진 교회가 되겠습니다. 성 토마스 교회에 칸토르로 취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성 토마스 교회는 바흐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교회가 되겠습니다. 근데 거의 자기 인생을 이 성 토마스 교회에 바치게 된 것입니다. 이 칸토르라고 하는 것은 뭐 지금도 그렇습니다만은 그 당시 매주 이제 예배가 있으니까 이 칸토르가 예배에 쓰인 음악을 이제 만들고 합창단과 합주단을 지도하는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악 감독이 되겠습니다. 네, 칸토르로 정식 취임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바흐는 이곳에서 정착한 후에 27년 동안 자신이 맡은 일을 묵묵히 수행을 했습니다. 바흐는 평생 동안 주로 교회 음악을 많이 작곡했습니다. 근데 세속 음악을 뭐 작곡 안 한 건 아닌데 주로 교회 음악을 많이 작곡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음악이 200여 곡 되는 교회 칸타타와 또 세속 칸타타가 있습니다. 이거는 수량적으로도 엄청난 곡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바흐 하면은 바흐 칸타타가 유명하게 되겠습니다. 바흐의 대명사적인 그러한 작품이 되겠습니다. 바흐가 이처럼 교회 음악을 많이 작곡할 수 있었던 것은 물론 칸토르로서 뭐 자기 직책이기도 하지만 진실한 신앙심이 없었더라면 불가능했겠습니다. 바흐는 독실한 기독교인으로서 칸타타나 특히 수난곡을 작곡할 때는 항상 기도하는 자세로 곡을 써내려갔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핸델이 평생 왕과 왕비의 후원을 받고 오페라 공연으로 돈을 많이 벌어 호화롭게 살았던 반면에 바흐는 일생 동안 교회의 연주자로 살면서 교회의 본질적인 요소에 충실하면서 단순한 진리와 아름다움을 표현한 많은 곡을 작곡한 작곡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핸델은 온갖 기교를 통해서 화려한 아름다움을 추구했습니다. 그리고 바흐는 마치 수학 공식을 대입하듯이 엄격하고 절제된 음악을 만들어가지고 당시에는 큰 주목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네, 저도 바흐의 그 곡을 독창을 한 적이 있는데 상당히 보기는 쉬운 것 같은데 아주 부르기가 어려웠습니다. 네, 바흐는 아주 치밀한 계산하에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수학 공식을 대입하듯이 그렇게 많은 작품을 작곡을 했습니다. 네, 바흐의 가정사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리면은 바흐는 두 번 결혼해서 20명의 자녀를 낳아서 여러 명의 유명한 음악가를 배출했습니다. 처음 결혼한 사람은 마리아 바르바라고 하는 여성과 결혼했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와 결혼해서 7명의 자녀를 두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 2명의 유명 음악가를 배출했습니다. 그런데 부인이 결혼 생활 13년째 되던 해에 그만 병으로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바흐는 7명의 자녀가 있는 데다가 할 수 없어서 이듬해인 16세 연하인 안나 빌켄이라는 여자와 두 번째 결혼을 해서 이 어린 여성과 결혼을 해서 13명의 자녀를 출산합니다. 네, 요즘 생각해 보면은 굉장히 많은 수의 자녀를 낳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빌켄도 음악가의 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빌켄에서 난 자녀 중에 요한이라고 하는 막내가 있었는데 아주 당시에도 굉장한 유명세가 있는 그러한 음악가였다고 합니다. 이 빌켄은 참 마음이 너그러웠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전체 그 7명을 포함해서 총 20명의 자녀를 돌보았던 아주 현명한 여자였습니다. 바흐는 자녀가 20명이나 되는 관계로 해서 집안은 늘 왁자지껄했습니다. 네, 요즘 우리 대한민국에도 자녀가 2명, 3명만 돼도 키우기 힘들다 그러고 집안이 시끄럽지 않겠습니까? 하물며 바흐는 20명이나 되는 자녀를 키우다 보니까 늘 왁자지껄하고 분위기가 어수선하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흐는 음악 공부와 작곡 활동을 게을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자녀가 한두 명도 아니고 20명이니까 얼마나 생활비도 많이 들었겠습니까? 그래서 궁핍한 생활에도 바흐는 한눈 팔지 않고 주어진 환경을 운명처럼 받아들이면서 음악가의 길을 신앙심으로 꾸준히 걸어갔습니다.
네, 바흐는 1750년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네, 바흐가 떠난 이 시점으로 해서 그 이후에가 고전파가 되고, 네, 르네상스가 끝나고 난 다음에 네, 바흐까지가 네, 바로크 음악이 되겠습니다. 1600년에서 1750년까지 보통 바로크 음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바흐는 사후에도 오랫동안 제대로 대접을 받지 못했습니다. 바흐의 음악은 대중적인 취향에 맞지 않았습니다. 핸델은 아주 대중적인 그러한 취향에 맞는 작곡을 해서 굉장한 인기를 누렸습니다만, 바흐는 신앙심과 이 작곡 연주에 연구에 집중해가지고 작곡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대중에게 그다지 인기가 없었다고 합니다. 네, 지금도 바흐의 작품을 대해보면은 참 그렇게 인기가 있는 그런 곡들은 아닙니다. 자꾸 들으면은 좋아지는데, 네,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바흐의 자식들은 그 많은 자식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의 작품을 보존하고 계승하지 못했습니다. 가장을 잃은 가족들은 생계를 위해서 아버지의 악보를 싼 값에 팔아 넘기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 바흐, 위대한 바흐, 완전히 참 이 세상에서 묻혀버릴 뻔했던 이 바흐를 세상에 알리는 사람은 라이프치히의 멘델스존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네, 멘델스존은 위대한 작곡가입니다. 또 지휘자였습니다. 그래서 멘델스존은 바흐의 음악에 감탄해서 이제 흩어진 악보를 찾아내 가지고 세상에 널리 알린, 네, 최고의 공로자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음악의 아버지라고 불리우는 요한 세바스티안 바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정말 바흐야말로 참 자기 작곡 인생을 묵묵하게 걸어가서 역사의 위대한 한 페이지를 장식한 작곡가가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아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네, 어느 작곡가든지 처음 작품을 대하기가 사실은 조금 힘이 듭니다. 무엇을 먼저 들어야 될지 모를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네, 우선에 바흐의 브란덴부르크 협주곡을 한번 들어보시고, 네, 바흐의 음악과 더욱 친숙해가는 그러한 계기로 삼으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지금 바흐의 네, 브란덴부르크 협주곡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또 마음에 걱정이 있고 고민이 있고 마음이 복잡할 때는 단순한 음악을 듣는 게 좋습니다. 네, 그때는 바흐라든지 뭐 핸델이라든지 이렇게 이런 거 정제된 음악을 들으면은 마음의 평화가 오게 되어 있습니다. 뭔가 막, 네, 변화가 너무 많고 이런 걸 들으면은, 네, 마음이 복잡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발디라든지 바흐라든지 핸델이라든지 이 바로크 시대의 네, 작품을 들어보면은 마음에 안정을 주게 되어 있습니다. 네, 2019년 네, 9월 25일 네, 저녁이 되겠습니다. 네, 저녁 식사하시고 주무시기 전에 바흐의 음악을 조용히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바로크 시대의 위대한 작곡가 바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